안녕하세요. 여러분은 하루에 커피를 몇 잔이나 드시나요? 우리나라 성인 일 인당 일 년에 마시는 커피가 무려 사백오 잔이라고 합니다. 거의 매일 한 잔씩은 마시는 셈이죠. 아침에 잠을 깨우는 커피, 오후에 피로를 달래주는 커피, 친구와 수다를 떨 때 함께하는 커피. 오늘은 이 평범한 커피 한 잔에 담긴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곳은 강원도 춘천의 한 카페. 테이블 위에는 작고 낡은 팻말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육백이십오 참전국, 에티오피아를 기억합니다. 그 옆에는 갓 내린 에티오피아산 아바야 게이샤 커피 한 잔이 김을 내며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카페의 사장님은 손님들에게 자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원두는 에티오피아 아바야 게이샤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커피가 아니에요. 이 안에는 칠십삼 년 전 우리나라를 도와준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그러면 손님들은 잠시 놀란 표정을 지으며 커피잔을 다시 바라봅니다. 실제로 이 커피는 보통의 커피와는 다릅니다. 이 커피를 들여온 사람이 단순히 장사를 위해서가 아니라 잊혀져가는 참전 용사들을 기억하고 도우려는 마음에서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커피 한 잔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조용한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카페 안을 둘러보면 벽에 걸린 사진들이 보입니다. 아프리카의 푸른 하늘 아래서 찍은 사진, 나이 드신 분들과 함께 웃고 있는 모습들. 이 모든 것들이 궁금증을 불러일으킵니다. 커피 한 모금을 마실 때마다 우리는 모르는 사이에 하나의 역사와 만나게 됩니다. 육백이십오 전쟁 당시 지구 반대편에서 우리나라를 도우러 온 에티오피아 군인들. 그들이 조국으로 돌아간 후 겪었던 어려움들. 그리고 그런 그들을 잊지 않고 도우려는 한국인의 따뜻한 마음. 이 모든 것이 한 잔의 커피 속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숙한 나라의 모습입니다. 단순히 도움을 받기만 했던 과거에 머물지 않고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보답하려는 마음. 이런 마음이 있기에 한국은 진정한 선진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한 잔의 커피가 어떻게 두 나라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었는지 그 뒤에 숨겨진 더 깊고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차근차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일 초만 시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캉뉴라는 말은 에티오피아 말로 혼돈에서 질서를 확립한다 또는 초전박살이라는 뜻이에요. 한국전쟁에 파병된 에티오피아 캉뉴 부대는 이 이름처럼 그들은 한국전쟁에서 놀라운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주로 강원도 양구, 화천, 철원 지역의 험한 산악지대에서 싸웠습니다.
이곳들은 지금도 그 이름만 들어도 치열했던 전투가 떠오르는 곳들입니다. 그런데 캉뉴 대대의 기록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무려 이백오십삼 회의 전투에 참가했는데 단 한 번도 지지 않았어요. 이백오십삼 전 이백오십삼 승. 전쟁 역사상 보기 드문 불패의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하지만 승리에는 큰 대가가 따랐습니다. 전체 참전 인원 삼천오백십팔 명 중 백이십이 명이 전사하고 오백삼십육 명이 부상을 입었어요. 그런데도 놀라운 것은 단 한 명의 포로도 생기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절대 항복하지 않았고 전사한 동료의 시신도 모두 찾아서 고국으로 모셔갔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이 체결된 후에도 캉뉴 대대는 한국에 남아 있었습니다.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였죠. 마지막 부대가 떠난 것은 천구백육십오 년이었으니 무려 십사 년 동안이나 한국을 지켜준 셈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세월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점점 그들의 이름을 잊어갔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에티오피아에서 공산정권이 들어서면서 참전 용사들은 오히려 탄압을 받게 되었어요. 자유민주주의 국가 한국을 도왔다는 이유만으로 말이죠. 이렇게 잊혀져 가던 영웅들의 이야기가 다시 세상에 알려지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 한국인의 따뜻한 마음 때문이었는데요. 천구백구십육 년 어느 저녁 한 남자가 텔레비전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신광철, 당시 무역업에 종사하던 평범한 사업가였어요. 그날 밤 그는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프로그램을 보게 됩니다. 엠비씨에서 방영한 육백이십오 전쟁 사십오 주년 다큐멘터리 잊을 수 없는 전쟁, 잊혀진 용사였습니다. 화면에는 에티오피아의 한 마을이 나왔어요. 그곳에 살고 있는 참전 용사들의 모습은 너무나 처참했습니다.
그 당시 그걸 보면서 깜짝 놀랐죠. 참전 용사들이 공산체제에서 너무 고생했다는 것을 알고 시작했던 것이죠.
신광철 씨는 나중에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벽이 갈라지고 천장에서 물이 새는 집에서 살고 있는 노병들. 전쟁에서 다친 상처로 여전히 고생하고 있지만 제대로 된 치료도 받지 못하는 사람들. 한국전에서 아버지를 잃고 제대로 교육도 받지 못한 유족들. 이 모든 것이 신광철 씨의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한국은 아무것도 돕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죄스러웠어요. 그의 마음속에 무언가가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신광철 씨는 당시 로터리 클럽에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클럽 회원들과 함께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 후원 조직을 만들기로 결심했어요. 천구백구십육 년 에티오피아 한국전 참전 용사 후원회가 탄생했습니다. 배우 손숙 씨가 회장을 맡았고 신광철 씨는 사무국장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후원자가 이천 명 정도 되었습니다. 인당 일만 원씩만 내도 충분히 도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터지면서 후원자가 이백 명으로 그리고 쉰 명으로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신광철 씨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돕겠다고 약속해놓고 지킬 수 없게 된 상황이었거든요. 그때 주한 에티오피아 대사관에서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미스터 신이 무역업을 하니 우리나라 원두를 수입해 팔면 어떻겠냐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에티오피아 커피는 정부 전매 상품이라 아무나 수입할 수 없었는데 특별히 기회를 주겠다는 얘기였어요. 이천 년 신광철 씨의 인생이 또 한 번 바뀝니다. 하던 무역업을 접고 에티오피아 커피 수입업을 시작한 것이죠. 파주에 작은 공장을 차렸고 나중에는 춘천으로 이전했습니다. 회사 이름은 아비시니카 유니온이었어요. 아비시니카는 에티오피아의 옛 이름 아비시니아에서 따온 것입니다. 이때부터 신광철 씨의 놀라운 여행이 시작됩니다. 에티오피아를 방문한 횟수만 무려 백이십 번이 넘어요. 일 년에 네다섯 번씩 가니까 거의 에티오피아가 제이의 고향이 된 셈이죠. 이렇게 번 돈으로 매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가량의 후원금을 마련했습니다. 그 돈으로 무엇을 했을까요? 참전용사 여든여섯 채의 집을 개조해드렸습니다. 의료비와 생활비를 지원했고 후손들에게는 장학금을 주었어요. 에티오피아의 기념관을 짓는 일에도 참여했고 학교 건립에도 도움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신광철 씨가 커피 생두를 볶는 마음가짐이었어요.
생두를 볶는 손끝엔 기술이 아니라 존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단순히 커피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참전 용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볶는 것이었죠. 참전 용사들도 이런 마음을 알아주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잘 사니까 자기들의 젊은 날의 희생과 이런 것을 다 갚은 것 아니겠느냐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신광철 씨와 일행들은 모두 앉아서 울었다고 합니다. 참전 용사들은 한국의 발전을 보며 자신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어요. 에티오피아에 대한 한국의 보은은 커피만이 아니었습니다. 우선 이 나라 사람들에게는 훨씬 더 기본적이고 절실한 문제들이 있었거든요. 매일 아침 해가 뜨면 에티오피아의 여성들은 물동이를 머리에 이고 길을 나섭니다. 가까운 곳에 물이 있다면 좋겠지만 대부분은 하루 왕복 십이 킬로미터를 걸어야 해요. 여섯 시간이 넘게 걸리는 힘든 여행입니다. 이렇게 해도 구할 수 있는 것은 겨우 한두 통의 물뿐이죠. 집으로 돌아와서도 편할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집이 흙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창문이 없어서 하루 종일 어둠 속에서 살아야 해요. 그 좁은 공간에서 요리를 하려면 불을 피워야 하는데 연기 때문에 숨쉬기가 힘들죠. 게다가 사람과 가축이 함께 생활하니 질병에 걸릴 위험도 높습니다. 이런 상황을 본 한국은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우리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경험했던 새마을 운동의 경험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한국의 새마을 운동이 에티오피아에 전해진 것은 정말 의미 깊은 일이었어요. 생각해보세요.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나라의 일 인당 국민소득이 여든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지금의 에티오피아보다도 가난했어요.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던 우리나라가 불과 오십 년 만에 세계 십 위 경제대국이 된 것입니다. 그 기적 같은 변화의 중심에 바로 새마을 운동이 있었거든요. 외국의 도움만 받던 나라에서 이제는 다른 나라를 도우는 나라가 된 것이죠. 이런 경험을 가진 나라가 세계에 몇이나 될까요? 먼저 물 문제부터 해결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수도관을 지원하고 주민들이 협력해서 공동수도를 만들었어요. 하루 십이 킬로미터를 걸어야 했던 물길이 마을 한복판으로 온 것입니다. 여전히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하지만 그래도 주민들의 수고가 많이 줄었습니다. 주거 환경도 개선했습니다. 창문 없는 흙집에서 사람과 가축이 함께 사는 것은 너무 위험했거든요. 집과 외양간을 따로 분리해서 가축이 옮기는 질병의 위험을 낮췄습니다. 이 일은 주로 여성들의 공동작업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 아이디어도 나왔습니다. 바로 바이오가스 만들기였어요. 소똥을 모아서 발효시키면 메탄가스가 나오는데 이것을 친환경 연료로 사용하는 것이죠. 여성들이 협력해서 소똥을 섞어 덩어리로 만들었다가 필요할 때 연료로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하니 여성들의 노동도 줄이고 환경도 보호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천십일 년 에티오피아 훌레타 지역에 특별한 센터 하나가 문을 열었습니다. 바로 코피아 에티오피아 센터였어요. 코피아는 우리나라 농촌진흥청이 개발도상국의 농업기술을 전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에티오피아의 농업 현실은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전체 인구의 육십이 퍼센트가 농업에 종사하고 농업이 국내 총생산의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중요한 나라인데도 생산성은 턱없이 낮았거든요. 특히 토마토 농사가 그랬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서 토마토는 농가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였지만 평균 수확량이 일 헥타르당 겨우 육 점 오 톤에 불과했어요. 이건 세계 평균인 삼십칠 톤의 오분의 일도 안 되는 수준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수확량이 적었을까요? 첫 번째 문제는 병충해에 약한 재래 품종이었습니다. 조금만 비가 와도 병이 들고 벌레가 조금만 생겨도 농사를 망치기 일쑤였어요. 두 번째는 개량된 종자의 비싼 가격이었습니다. 좋은 씨앗이 있어도 농민들이 살 수 없었죠. 세 번째는 재배 기술의 부족이었습니다. 그냥 씨를 뿌리고 물만 주면 되는 줄 알았던 거예요. 코피아 에티오피아 센터는 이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한국에서 개발한 고품질 토마토 품종을 에티오피아 기후에 맞게 개량했어요. 병충해에 강하면서도 수확량이 많은 품종을 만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재배 기술을 바꿨습니다. 기존의 단순한 노지 재배 대신에 접목 기술을 도입했어요. 접목이란 튼튼한 뿌리에 좋은 품종을 붙이는 기술인데 이렇게 하면 병에도 강해지고 수확량도 늘어납니다.
또한 지주대를 세워서 토마토가 땅에 닿지 않게 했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수확량이 최대 삼 배까지 늘어난 거예요. 일 헥타르당 육 점 오 톤밖에 못 거두던 것이 이십 톤 가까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농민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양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양파는 에티오피아에서 고추, 케일 다음으로 많이 재배하는 중요한 작물이에요. 하지만 관리가 까다롭고 병충해에 취약해서 농민들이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코피아 센터는 에티오피아 기후에 잘 적응하면서도 병에 강한 우수한 양파 품종을 도입했습니다. 특히 현지의 기후 조건을 고려해서 방충망을 갖춘 시설과 노지 재배를 함께 활용하는 기술을 개발했어요. 그 결과 지난해에는 약 백이십오 킬로그램의 양파 종자를 안정적으로 생산해서 농가에 직접 보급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는 땅 자체에서 일어났습니다. 에티오피아 농업의 오랜 문제 중 하나가 바로 낮은 토양 비옥도였거든요. 오랫동안 같은 작물만 키우다 보니 땅이 산성화되고 영양분이 부족해진 것입니다. 코피아 센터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친환경 농법을 도입했습니다. 석회와 유기질 퇴비를 활용해서 토양을 개량하는 기술이었어요. 산성도가 사 점 구였던 땅을 적정 수준인 오 점 일까지 끌어올렸고 질소와 인, 유기탄소 같은 영양분 함량을 대폭 증가시켰습니다. 코피아는 현재 전 세계 스물두 개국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시아 여덟 개국, 아프리카 일곱 개국, 중남미 다섯 개국, 그리고 중앙아시아 두 개국에서 한국의 농업기술이 인정받고 있어요. 이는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사실 많은 선진국들이 아프리카 농업 지원을 시도했지만 대부분 실패했거든요. 기후가 다르고 토양이 다르고 문화가 달라서 기술 적용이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우리도 불과 수십 년 전까지 가난했기 때문에 현지 농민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고 그래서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이죠. 정말 맞는 말이었습니다. 에티오피아 농민들에게 필요한 것은 고가의 최신 장비가 아니었어요. 우리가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에 겪었던 시행착오를 통해 얻은 소중한 경험과 기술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기술들이 현지 농업인들에게 전해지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수확량만 늘어난 것이 아니라 농민들의 삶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 것입니다. 아침 일곱 시 에티오피아 아랄라 마을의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예전 같으면 농민들이 한숨을 쉬며 하루를 시작했을 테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자신감이 가득해요. 더 놀라운 변화는 여성들에게서 일어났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서는 전통적으로 여성들의 사회활동이 제한적이었어요. 집안일과 물길기, 아이 돌보기가 전부였죠. 하지만 농업기술이 발달하면서 여성들의 역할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랄라 마을의 여성들은 부녀회를 조직했어요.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여성들이 새마을 부녀회를 만들어 공동사업을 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들은 함께 유기비료를 만들고 공동으로 시장을 열었습니다. 처음엔 남자들이 반대했어요. 여자들이 무슨 장사를 하냐면서요. 부녀회 회장인 워크네시가 웃으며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만든 비료로 농사가 잘 되고 장에서 번 돈으로 아이들 학용품을 사주니까 이제는 남편들이 먼저 도와달라고 해요. 이 부녀회의 인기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주민들이 너무 많이 찾아와서 회원들이 잠시도 쉴 틈이 없을 정도였어요. 장은 최소 인원으로 운영하고 회원들이 돌아가면서 공동으로 관리했습니다. 그런데 여성들이 장사를 하면서 돈보다 더 귀한 것을 얻게 되었어요. 바로 자신감이었습니다. 우리도 뭔가 할 수 있다는 마음이 생긴 것이죠. 새마을 바람이 불면서 여성들에게 진정한 해방구가 생긴 것입니다. 청년 농부들의 변화도 눈에 띄었습니다. 스스로 새로운 기술을 배우려고 노력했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이제 농업을 단순한 생계수단이 아니라 자신감의 출발점으로 여기기 시작했어요. 농사가 잘 되니까 다른 일에도 용기가 생긴 거죠. 장사를 해보기도 하고 아이들을 더 좋은 학교에 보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점이었어요. 예전에는 글을 몰라도 농사는 지을 수 있어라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더 좋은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공부가 필요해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한국에서 온 농업 전문가들도 놀라워했습니다. 기술을 가르쳐주러 왔는데 오히려 우리가 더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이분들의 배우려는 열정과 서로 도우려는 마음을 보면서 우리가 잊고 있던 소중한 것들을 다시 깨달았어요. 이제 에티오피아 농촌에는 희망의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경제보다 먼저 변한 것은 삶을 대하는 태도였고 이런 마음의 변화가 더 큰 변화의 밑바탕이 되고 있었거든요. 다시 춘천의 그 카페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로스팅실에서는 오늘도 에티오피아 생두를 볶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런데 이 로스팅을 담당하고 있는 젊은이가 특별합니다. 바로 나티라는 청년인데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의 손자거든요. 나티는 한국에 와서 커피 기술을 배우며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많은 에티오피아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카페를 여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의 눈빛에는 희망이 가득해요. 할아버지가 칠십삼 년 전 한국을 위해 싸웠던 그 정신이 이제 손자에게 이어져 새로운 꿈으로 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나티 옆에서 일하는 베티도 마찬가지예요. 삼 년 전 한국에 온 그녀는 신광철 회장의 장학금을 받으며 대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참전 용사이신데요. 회장님이 후손들을 돕는 일을 하셔서 만났고 대학교 들어와서 장학금 받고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베티의 꿈은 더욱 구체적입니다. 에티오피아 돌아가서 지속 가능한 농업 쪽 사업을 하고 싶어요. 그녀가 한국에서 배운 농업 기술과 경영 지식이 고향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편 에티오피아 현지에서는 나일이라는 스물일곱 살 청년이 신광철 회장의 사업을 돕고 있어요. 생두 수입을 담당하는 그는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합니다. 나일은 지금 일한 지 이 년이 되어가고 있는데 참전 용사 가정에 한국어도 가르치고 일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의 꿈도 아름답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서 보시면 가난한 사람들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부자가 되어서 집 없는 사람들 도와주는 그런 일 하고 싶어요. 이렇게 에티오피아의 젊은이들이 꿈을 키워가고 있는 동안 신광철 회장에게도 특별한 꿈이 있습니다. 실향민 이 세대인 그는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들과 똑같이 통일된 한국을 보고 싶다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서는 이런 따뜻한 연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신광철 회장은 에티오피아뿐만 아니라 참전국 스물여덟 개국에서 원두 삼십오 종을 들여와 팔십여 가지의 커피 제품을 판매하고 있어요. 각각의 커피에는 그 나라가 한국을 도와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코피아 센터들도 전 세계 스물두 개국에서 활동하며 현지 맞춤형 농업 기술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에티오피아뿐만 아니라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 곳곳에서 한국의 농업 경험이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커피를 마실 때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감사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마음이 또 다른 선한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연대의 모습이에요. 신광철 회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기도를 받은 나라입니다. 우리가 이 정도 잘 살게 된 건 우리가 열심히 노력한 결과도 있겠지만 어려웠던 시절 그 많은 사람들이 기꺼이 희생을 감수하고 도와줬던 덕분이죠.
그리고 이제 한국은 그 기도에 보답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국형 국제원조는 전 세계적으로 모범 사례로 인정받고 있어요. 단순히 돈이나 물건을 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물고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는 진정한 원조의 모습이죠. 이제 여러분께서 커피를 드실 때마다 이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그 작은 기억 하나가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연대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